그래서 마태복음 12장 36절에 예수님께서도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는다. 이런 말씀 꼭 명심해서 내가 헛한 말, 이건 농담인데 뭐 장난으로 한 건데 라고 해서 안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을 지키는 천사와 천국에서 말과 행실을 기록하는 천사, 하나님의 일곱 영과 네 생물 앞에 다 드러나기 때문입니다. 또 이것쯤이야 하고 대수롭지 않게 여기기 쉬운 말이나 행동도 모두 심판의 대상이 된다고 말씀하십니다. 여러분을 감찰하는 눈이 이렇게 많은데 아무리 작은 일이라고 어찌 믿음 없는 행위를 할 수 있겠습니까? 그러므로 사람들 앞에 있을 때나 홀로 있을 때나 늘 당당하고 떳떳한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왜 이처럼 정확한 측량의 심혈을 기울이실까요? 흠을 잡아 믿음을 깎아내리고 벌을 주기 위해서가 아닙니다. 조금이라도 더 많은 기회를 주시고 더 나아가 상을 주실 마음으로 정확하게 측량하시는 것이지요. 물론 어찌하든 더 높은 점수를 주려 하시되 어디까지나 편벽됨이 없이 정확하게 측량하십니다. 그러므로 분발하시기 바랍니다. 고린도후서 5장 10절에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드러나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했습니다. 마지막 심판날에 주의 사자가 줄을 들고 여러분 앞에 섰다고 상상해 보십시오. 구원받을 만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환희 속에 그 순간을 맞을 것입니다. 반면 믿음의 분량이 기준선을 넘지 못하여 사망의 형벌을 선고받을 처지에 있다면 얼마나 두렵고 떨리겠습니까? 비극이 아닐 수 없지요. 지금 이 땅에서 살아 숨쉬는 동안은 회개할 기회라도 있지만 그때는 없습니다. 억울하다고 호소할 수도 없고 판결이 번복될 일도 없습니다. 모든 증거 자료가 제시된 가운데 한치의 오차도 없이 판결이 나기 때문이지요.
여러분 중에는 그 순간을 두려움 속에 맞는 분이 단 한 분도 없어야 합니다. 그러니 그 전에 부지런히 믿음을 성장시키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을 지켜보는 모든 눈앞에 상급받을 마음과 말과 행실만 보여드리십시오. 심판의 그날 모두가 넉넉히 구원의 선을 통과하고 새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